여러분 안녕하세요. 매기는 녀석들의 진영입니다. 저는 지금 아웃백 앞에 와 있는데요. 연말을 앞두고 여러분들한테 어디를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다가 제가 정말 자주 가는 패밀리 레스토랑 아웃백을 소개시켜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어, 제가 평소에 아웃백을 특별한 일 있을 때 자주 가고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아웃백에 가면서 모은 꿀팁들 다 전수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아웃백 가시기 전에 이 영상 꼭 시청하고 가시면은 진짜 엄청 엄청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가실까요? 메뉴판을 제가 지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중간쯤을 넘겨보시면은 여기 런치 세트가 있거든요. 런치 메뉴는 스프하고 에이드, 후식 이 세 가지가 같이 세트로 들어가 있는 메뉴예요. 입장 기준으로 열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런치 메뉴 시키실 수 있거든요. 저는 일찍 왔기 때문에 런치 메뉴를 시켜보겠습니다. 스테이크 종류가 있고 여기 립, 샐러드, 라이스, 파스타. 저희 garlic ribeye 하나 주시고요. 사이드 감자튀김이랑 볶음밥 주시는데 감자튀김 위에는 melted 치즈 이분의 일 올려주세요.
네.
투움바 파스타 주시는데 소스 조금만 많이 주세요.
네. 스프 두 잔 나오고요. 양송이 옥수수 있어요.
양송이.
에이드 종류 골라드릴게요. 두 잔 골라주세요. 오렌지, 레몬, 망고, 자몽, 딸기, 아사이베리 있어요.
뭐가 생과일이에요?
오렌지, 레몬, 자몽이요.
오렌지로 주세요.
오렌지로 두 잔 드려요. 네, 메뉴판 정리해드릴게요.
이렇게 브레드가 나왔는데요. 소스 추가시키면은 블루치즈 소스랑 그리고 초코 소스가 따로 나오거든요. 이 두 개를 섞어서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좀 약간 이상해 보일 수도 있지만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제가 먹는 도중에 메뉴가 나와버렸어요. 진짜 빠릅니다. 음! 그냥 초코 찍어 먹는 것처럼 엄청 달지도 않고 버터크림이 섞여져 있어서 훨씬 더 부드럽거든요. 여기 메뉴를 두 가지를 시켜서 원래는 수프가 두 가지 나와야 되는데 주문하실 때 말씀을 드리면은 샐러드로 변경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하나를 샐러드로 변경을 했고 그 위에 치킨 텐더를 추가했어요. 그러면은 스프도 즐길 수 있고 샐러드도 되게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거든요. 어, 여기에는 허니 머스타드 소스가 제일 유명하기도 하고 잘 어울려서 그걸로 뿌렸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렌지 에이드가 나왔습니다. 이게 메뉴판에는 에이드라고만 적혀있고 생과일 시럽 이렇게 나눠져 있지는 않기는 한데 여쭤보시면은 가르쳐주세요. 저는 생과일 중에서 오렌지를 시켰거든요. 메뉴가 진짜 빨리 나왔어요. 스테이크는 따로 소스가 안 나오기 때문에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소금하고 스테이크 소스를 요청하시면 주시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해서 즐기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스테이크를 시킬 때 사이드를 하나를 감자튀김으로 시키고 하나는 볶음밥으로 시켰어요. 감자튀김 위에다가 melted 치즈를 이분의 일 올렸는데 사실 하나를 다 올리면은 많아요. 이분의 일만 올려도 되게 충분하기 때문에 이분의 일만 주문해가지고 감자튀김 위에 올려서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원래는 이 투움바 파스타 면이 이렇게 두툼하고 납작한 면이잖아요. 근데 요거를 요청하시면은 스파게티 면으로 그냥 일반 면으로도 변경이 가능해요. 일반 면으로 드셔보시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주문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음! 여기 양송이 스프 진짜 맛있거든요. 저는 사실 샐러드도 좋아하긴 하지만 여기 아웃백은 양송이 스프가 진짜 맛있기 때문에 샐러드로 바꾸진 않아요. <laughs> 촬영을 위해서. 굉장히 자주 먹지만 먹을 때마다 너무 맛있어요. 연말에 특별한 날에 좋은 사람들과 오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평소에 스테이크 시킬 때 이게 제일 그래도 무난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어서 이걸로 시켰는데 드셔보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고, 감자튀김도 치즈를 올려 먹는 거하고 안 올려 먹는 거하고 맛이 되게 달라요. 올려 드시는 게 그래도 훨씬 맛있으니까 꼭 한번 올려 드셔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빵 스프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 에이드는 다 드시면은 탄산음료도 그 리필하실 수 있거든요. 생과일 에이드여가지고 이 안에 보시면은 보이시려나? 알갱이가 있어요. 오렌지 알갱이.
손이 못남이라서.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방금 소스를 중간에 추가해달라고 하시면은 추가해 주시거든요. 블루치즈 소스예요. 약간 짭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소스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 찍어 먹기에 엄청 좋아요. 스테이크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음! 맛있어요. <laughs> 그 고기의 풍미가 훨씬 더 잘 살고 치즈의 풍미도 같이 나서 진짜 맛있어요. 이 볶음밥을 이렇게 넣어볼게요.
진짜 그 꾸덕한 소스의 맛이 밥알에 다 감싸져 있어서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완전 꿀팁. 진짜 너무 올 때마다 잘 왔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게 즐기고 갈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연말 파티룩으로 <laughs> 입고 밥을 먹으러 왔는데 여러분들도 소중한 분들이랑 같이 와가지고 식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뉴들이 다 호불호가 크게 안 갈리는 음식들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소스 진짜 맛있어요. 아까 주문했던 녹차가 나왔어요. 여기 아웃백 녹차는 매니아층이 있을 정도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확실히 녹차 향이 되게 진하고 근데 쓰지는 않아요. 향긋한 느낌이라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아까 매장에서 약간의 이슈가 있었는데 요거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진짜 정말 정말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도 되게 몇 번이나 확인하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되게 기분 좋게 식사를 하게 해주셨어요. 여기는 아웃백 범계점인데 <laughs> 광고는 아니지만 직원분들이 굉장히 굉장히 친절하고 음식도 맛있기 때문에 많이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는데요? 브라우니 위에 바닐라 아이스크림 위에 생크림이 올라가 있는데 엄청 신기해요. 브라우니는 따뜻하고 아이스크림은 차갑거든요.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요? 왜 브라우니가 따뜻하지? 엄청 따뜻해요. 진짜 맛있다. 어, 저는 또 시켜 먹을 것 같아요. 이 브라우니가 진짜 맛있어요. 어, 음, 맨 위에 보시면은 신규 가입 웰컴 쿠폰, 치킨 텐더 샐러드를 제공해 주시, 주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생일 쿠폰이 발행이 돼요. 근데 생일 날짜를 변경할 수 있거든요. 일 년에 이 회까지 변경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방문하실 예정이라면은 전날에 생일 날짜를 변경해가지고 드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산서를 보면은 할인되는 내역이 나와 있어요. 얘를 보시고 할인을 받아가지고 계산을 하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많이 먹었습니다. 밥을 배부르게 먹고 나왔습니다. 빵을 엄청 많이 챙겨주셨어요. 진짜 봉투가 가득 찰 정도로 챙겨주셨습니다. 빵 포장해달라고 말할 때 그 블루치즈 소스하고 초코소스 따로 챙겨달라고 하시면은 챙겨주시거든요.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챙겨가서 집에서도 빵 맛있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케이티 멤버십 십오 퍼센트 할인을 받아가지고 거의 만 원가량 할인이 됐어요. 총 금액은 칠만 팔천 원이었는데 이렇게 할인을 받으면은 육만 팔천 원, 그리고 만 원 할인 쿠폰까지 잘 사용을 하시면은 총 오만 팔천 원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즐기실 수 있으니까 잘 확인해보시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 잘 활용하셔가지고 아웃백 방문하셨을 때 알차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기로 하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